있는 사랑방 협찬 날씨와 교통정보의 신혜빈이었습니다.
황동현의 시선집중 듣고 계시는 지금 시각 8시 15분 30초 지나고 있습니다. 최근 화성 연쇄 살인사건 수사에 이 프로파일러가 투입돼서 이춘재의 자백을 이끌어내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이 프로파일러 역할 점점 우리 사회에서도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관련 이야기 정리를 해서 듣도록 하겠습니다. 초당대학교 경찰행정학과 문현철 교수 연결합니다. 안녕하세요, 교수님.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네, 교수님, 이번에 화성 연쇄 살인 사건이 해결되는 모습들을 보면서 이 두 가지 단어가 떠올랐는데 하나는 이 과학수사, 그리고 또 하나는 이 프로파일러거든요.
네. 네.
이 드라마에서나 보고 했던 그런 부분들, 뭐 DNA나 이런 것들을 수사하는 과정들, 이런 부분들이 현실 속에서 그대로 지금 적용되고 나타나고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 교수님은 이런 과정들을 어떻게 이해하고 보셨습니까?
네, 네. 네, 그 과학수사, 그리고 뭐 프로파일러 이런 용어들이 또 우리 사회에 또 화두로 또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러한 그 용어들 그리고 또 이러한 그 수사의 그런 현대화들은 우리 국민들이 잘 모르고 있었던 것이고요. 실제로 경찰에서는 과학수사라는 용어랄지 이런 프로파일러 이런 용어들이 많이 일반화되어 있는 경찰 수사 실무 용어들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특히 이제 부각이 된 게 이번에 화성 연쇄 살인 사건이 오랜 세월이 흐른 뒤에도 이렇게 진범을 확인하게 되고 또 이제 이렇게 자백을 하게 되는 이런 상황인데요.
네.
앞으로 참 바람직한 거고 앞으로 더욱 발전되리라고 전망됩니다.
네. 네. 이런 과정을 보면서 이제 뭐 그 정말 미제 사건들은 다 해결이 될 수도 있겠구나라는 그 기대도 들고 그러는데요. 특히 이번에 좀 주목되는 게 이 처음에는 혐의를 부인하던 이춘재가 이 프로파일러들의 끊임없는 어떤 신문 조사 과정을 통해서 심경 변화를 일으켰거든요. 그 심경의 변화를 일으키게 된 원인은 어디에 있는 걸로 추정이 됩니까?
네, 이게 심경 변화를 일으킨 것은 어떤 마음의 변화를 일으켰다라고 하는 것이죠.
네.
계속 범행을 부인하다가 자신의 범행을 이렇게 털어놓게 되는 것, 결국 그 범인의 그 어떤 마음을 움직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네.
마음을 움직였다. 그렇다면 이런 어떤 그 프로파일러 역할이기도 하지만 결과적으로 그 범행을 저질렀던 그 피의자의 그런 그 여러 가지 개인 사정들 그리고 또 말 못할 사정들 또를 이렇게 이해해주는 어떤 공감을 받았다라고 하는 측면들, 이런 측면들이 결국은 또 마음을 움직이게 만든 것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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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한 어떤 깨달음을 주는 것이죠. 아, 이걸 이러한 상황에서 본인이 자신의 범행을 자백을 하고 또 그럼으로써 또 어떤 마음의 평온도 찾고 그리고 또 피해자에 대한 그런 뉘우침과 반성, 사과 이런 것들이 궁극적으로 자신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해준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되고, 그러한 원인들이 어떤 인간 대 인간으로서의 그런 그 큰 본인의 그 마음의 변화를 일으키는 원동력이 되지 않았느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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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은 대화 과정에서 신문 과정에서 프로파일러들의 어떤 전문적인 그런 질문과 과정들을 만들어가는 그런 역할들이 굉장히 중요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자포자기 상태에서 무조건 범행을 부인하고 하는 것이 아닌 어떤 그 이렇게 털어놓게 되고 그것이 이 피해자에게 용서를 구하고 또 그것이 본인에게 커다란 어떤 삶의 변화가 일어난다는 것에 대한 그런 그 카운셀링, 뭐 깨달음, 뭐 배려, 또한 어떤 큰 어떤 마음의 공감 이런 것들을 만들어주는 중요한 역할을 한 것입니다.
네. 네. 그래서 이 프로파일러의 역할에 대해서 최근 더 관심들이 많아지고 있는데요. 이 프로파일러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하는 사람이고 어떻게 교육되는 분들인지 이야기를 좀 해주세요.
네, 프로파일러라고 하는 것은 궁극적으로 심리학적 소양을 갖춘 어떤 전문 수사관이다 이렇게 짧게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네.
프로파일러는 말씀드린 것처럼 심리학적 소양을 갖추고 이 범행의 동기 그리고 그 피해자의 특성 그리고 가해자, 피의자, 피고인의 특성들을 잘 파악해서 특히 범인에게 범인을 찾아내고 범행의 경로를 추적해서 범인을 찾아내고 또 그 범인을 찾아냈을 때, 검거했을 때 그 범인이 자신의 범행을 잘 자백하도록 그와 어떤 그 신뢰관계를 쌓아가는 가장 그 전문적인 심리요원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실질적으로 프로파일러 분들이 이렇게 이 신문 과정에서 직접 범죄자를 자백을 받아내는 과정에도 투입되지만 전체적으로 어떤 사건이 발생했을 때 사건의, 즉 범죄자의 심리를 분석해서 그런 어떤 사건의 경위를 추적해가는 과정에서도 이 프로파일러 분들이 많이 투입될 것 같다는 생각도 드는데요. 어떻습니까?
결국 그렇습니다. 이 범죄자의 행동은 어떤 그 단순한 한 가지만의 문제가 아니고 가장 기본적으로는 그 범행 동기에서부터 범죄자의 행동을 추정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네. 네.
우리 그 범죄학에서는 인간은 왜 범죄를 저지르는가에 대해서 세 가지를 얘기를 합니다. 첫 번째는 범죄를 저지르는 원인은 어떤 그 유전적 소양에 있다.
네.
이렇게 바라보는 관점이 있고요. 또 하나는 아니다. 그것은 그 범죄자의 그 마음의 병이다 라고 하는 어떤 그 범죄 심리학적 관점이 있고요.
음.
또 하나는 아니다. 범죄를 저지르는 것은 이런 그 환경적 요인이 크다라고 하는 그 환경론적 관점, 이렇게 세 가지 관점이 있는데요.
음.
그러나 이 세 가지 모두가 다 어느 하나가 옳다라고 할 수는 없는 거고, 이게 복합적으로 가미되어 있는데, 최근 들어 가장 또 각광을 받는 것이 이런 심리학적 분석이, 심리적 분석이 가장 또 크게 호소력이 있고 또 효과를 발휘하고 있다.
음. 네. 네.
이렇게 판단됩니다.
이 경찰의 어떤 채용 과정에서 또 앞으로 이런 심리학의 바탕을 둔 이 프로파일러들을 많이 좀 채용해서 범죄 수사에 활용하는 방안도 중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 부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범죄를 이렇게 예방하고 또 범죄자를 검거해내고 수사하는 이 수사경과라고 하는 분야가 경찰에 있는데요.
네.
경찰을 선발하는 과정에 이렇게 경과별로 아주 특별한 능력을 갖춘 사람들을 특별 채용하는 제도를 많이 늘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이 수사경과에서는 이렇게 그 범죄 심리학적 소양을 갖추고 이렇게 신문하거나 수사를 할 때 범죄자의 그 마음의 원인 같은 것들을 종합적으로 분석해서 이렇게 수사의 전략을 짜고 또 신문하는 또 전략을 짜서 이렇게 자백을 받아내고 중요한 증거를 찾아내는 이러한 그 역량을 갖춘 그런 그 범죄 심리학적 소양을 갖춘 이런 경찰관들을 많이 선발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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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그 경찰 교육 과정에, 경찰 직무 교육 과정에 그런 그 범죄 심리학적 요소들을 많이 가미해야 된다.
음. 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특히 그 교도소 교정 업무 쪽에서는 지금 그렇게 심리학적 소양들을 이렇게 하나의 과로 격상시켜서 이렇게 운영하고 있다는 것도 참고를 해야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네. 네. 음. 네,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그리고 이번에 화성 연쇄 살인 사건처럼 미제 사건들, 미궁에 빠진 사건들, 시효도 지났는데 뭐 조사할 필요가 있느냐라는 이야기를 하시는 분도 있지만 이번에 이 화성 연쇄 살인 사건의 범인이 특정되고 잡히는 과정들, 자백까지 받아내는 과정을 보면서 미제 사건들이 이렇게 처리되는 모습들, 결국은 우리 사회에 있어서 굉장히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교수님 생각도 한 말씀 짧게 해주시죠.
네. 미제 사건을 시간이 지났고 공소시효가 지났어도 결과적으로 진범을 찾아내서 또 그런 자백을 받아낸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 치안 행정에 있어서는 아주 중요한 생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랜 세월이 지났어도 결과적으로 범죄자를 진범을 찾아낼 수 있는 것은 여러 가지 수사행정의 종합화, 현대화를 뒷받침 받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네.
첫째는 그 각종 증거들을 오랜 세월이 지나도 소멸되지 않도록 잘 보관하고 잘 관리하는 시스템이 가장 중요하고요.
네.
또 이러한 진범은 잡지는 못했을지라도 잘 보관된, 잘 정리정돈된 이러한 각종 증거 자료들이 언제든지 열람을 해서 재수사가 가능하도록 하는 그런 시스템, 그리고 말씀드렸던 이런 그 프로파일러의 뒷받침, 그리고 또 하나는 모든 수사관들이 사실상 프로파일러의 역량을 갖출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그 수사관들의 역량 교육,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앞으로의 과제라고 전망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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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범죄를 저지르면 꼭 잡힌다라는 생각을 갖게 만드는 거, 우리 사회. 이것이 바로 이 또 범죄를 예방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방법 아니겠습니까?
아주 중요한 말씀이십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드릴게요. 고맙습니다, 교수님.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초당대학교 경찰행정학과 문현철 교수와 함께 했습니다. 황동현의 시선집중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금요일